아.
아!
야, 나 여기 있잖아.
으, 아이고 징그러. 무서워. 어? 오, 오빠도 간다. 맞짱 들어간다. 어, 너 쫄았다. 어머. 무임승차.
택, 택시비 받아야겠다.
어.
얼마 받을까?
당연하지. 귀엽다, 사이즈가. 음. 호에 있긴 하네. 마마마. <laughs> 고기, 치즈도 있다.
떡볶이도 있다.
오, 뭐 많네?
닭꼬치도 있다.
고구마. 칫솔 치약도 있고. 뭐 많은데. 후추 소금도 있어.
무, 무료래.
아, 무료라고? <laughs> 허브솔트 왜 샀음?
아니.
웰컴 드링크. 어머? 어, 선생님. <laughs> 제, 제 코인.
아니에요. <laughs> 되겠다. 그치?
응.
이거 신고 다녀.
맥주 미니팩. 이거 얼마 샀지, 우리? 몰라? <laughs> 이제 즐기는 것 같아. 내 얼굴 모자이크 안 한다. 어? 십오 층.
사. 하나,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둘, 넷, 홀수다. 팔, 십, 십이, 십사, 십오.
아,
졌다.
아, 아, 아. 흥.
방귀 낀 거 아니지?
살짝 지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옷 갈색인데?
진짜?
어.
오, 야스.
아.
안 시원해.
지리긴 해 그거. 어, 어이구 깜짝이야.
어, 짜증나네? 지금 놀란 척 하는 거야?
어이구 깜짝이야.
크리스토퍼 놀란? <laughs> 진짜 찐따같이 논다. 혹시 강박증이 있으신가요?
예.
예.
예. 프린송.
예. <laughs> 아, 뭐야. 이거 누구지? 누가 이렇게 썼는데? 어, 어, 오, 오, 잘못된 것 같은데, 오빠 이거 너무 짤 것 같지 않아?
대박이지.
오, 맛있겠다. 오, 제법 맛있어 보이나? 오빠 근데 새우가 다 탄 것 같은데? 오빠 지원이가 나도 데려가 달래. <laughs> 오라고 할까? 응?
얼른 오라 그래. 왜 안 왔나 그래?
좋잖아. 이거 오빠 거고 이게 내 건가? 오빠 되게 많이 먹었네. 아, 이거 따라서 줄까?
Oh yes.
이런 고추를 먹지는 않으셨을 텐데. <laughs> 다 저 때문이에요. <laughs> 오버하지 마. 네. 아무튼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그래머리가, 아니 이 이아롱이가 선배님께서 반드시 임무 완수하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아직 단둘이 보는 거는 불편할 거야. 강 판사가 저기 산단 말이지.
문정준 이마에 흉터 자국 감정 결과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간간이로 쓴 거 아니야?
어차피 형사님 말 아무도 안 믿어줄 건데 괜히 힘 뺄 필요 없잖아요. 그동안 즐거웠어요.
코어 좋은데.
한다운 형사님.
요새 습관하잖아.
어, 진짜?
뱉을게요.
<laughs>
진짜예요?
어! 마시멜로 해 먹고 하자.
어? 나 마시멜로 안 샀는데 뭔 마시멜로.
사러 가자. 그래? 가자. 오, 잘 됐는데? 하나도 안 떼요.
이거 아니야?
약간 나처럼 쓱싹쓱싹 이렇게 쓱싹쓱싹. 음!
오오. 이거 먹어도 돼?
음. 음, 맛있어.
진짜 먹어도 돼?
음, 먹어봐. 예, 오빠 이거 알지? 오! 성공! 나 성공이야. 짠! 오!
짠.
둘 다 성공.
보이나?
모르겠다.
짠.
맛있어. 맛있지? 괜찮잖아. <laughs> 오, 오.
너무 달아.
그렇다고 안 먹을 건 아니고.
어. 아니지, 아니지, 여보.
오빠 넣기 전에 조용히 해. <laughs> 아니, 이런 색깔이 나올 수가 있어?
너무 먹고 싶지 않아졌어. 그거 먹으면 안 걸릴 것 같아.
나는 안 걸릴까, 그러면? 먹어.
응.
먹어. 나 먹어?
너무 달아. 맛있어?
응. 꾸꾸.
내가 넣어줄까?
과연.
그걸 그렇게 던지는 사람이 어디?
오.
오.
여기 있다.
문어꼬치 뒤에 한 번만 올려주면 안 돼, 오빠? 뒤에 불 남은 거에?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되잖아.
그냥 올려주면 안 돼?
귀찮게 하지?
근데 너무 재밌어. 겨우. 이제 집은 있으니까 돈을 벌어야겠다 싶은 찰나에 순진한 남자가 일어난 거죠. 처음부터 돈을
아, 공기가 진짜 Good. 오늘의 아침 혹시 마라탕? 저 마라탕이 맞 마라탕인 걸로 할까?
나가사키인데 나가 이 새끼야.
<laughs> 예? 아유, 이건 내 거.
난 하는 대로 했는데.
치우고 온 거잖아.
언제 바꿨어?
응?
알면 도와줄 거예요?
아, 따줘. 뭐해?
당신이 제가 얼마나 미워하는 모습 알는지 알아?
아, 여기 요리 교실 왔구나.
정년 퇴직하고 같이 살아서 공무원 연금 받고 싶으면 당장 여기서 나가요.
어, 얼음 있는데.
얼음? 줘? 내가 가져갈게. 아, 아파. 오빠 찰떡 두바이 초콜릿은?
그거 이따가 먹지.
아, 시작이요. 얼음 어딨어, 자기야?
냉동실에 있겠지?
우리 약간 부지런한 것 같아. 사실은 오빠가.
아, 밥을 좀 더 데워야겠다.
미행하지 말고.
아우, 형사님 안 보면 남는 병이니까 신경 끄고 각자 갈 길 가자고요, 오케이?
아우.
일, 일박 이일 함께하는. 아! 오, 오, 제, 제발, 제발.
전투태세인데? 어, 떡이 <laughs> 날라갔다, 떡.
어림도 없다!
어머어머.
이 때문이라고.
와, 저게 어떻게 걸려? 어머, 떨어졌어?
어.
안녕.